안녕하세요. The First Golf 이규환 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카이밸리 씨씨에서 찍어봤는데요. Lake 코스와 마운틴 코스 두 코스에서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재미있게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잘 치십시오.
일 번 홀 파포 삼백구십팔 미터, 왼쪽에 언덕이 있어갖고 살짝 가운데 보고 드로우를 쳤습니다.
아, 말렸다.
좀 많이 말렸는데요. 두 번째 샷 내리막 슬라이스 라인. 이런 경사는 좀 왼쪽을 보고 오른쪽으로 페이드를 걸라 했는데 살짝 넘어갔네요. 그린 뒤 엣지에서 롱퍼터 준비합니다. 오르막 파퍼트 남았습니다. 한 이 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서 경사를 좀 잘못 봐서 왼쪽으로 흘러서 보기를 냈습니다.
어, 뭐야.
그 뭐냐, 클러치
이 번 홀 파포 삼백칠십팔 미터. 이 홀은 오른쪽 끝 보고 드로우를 치려고 공략을 했는데요.
Good shot!
오른쪽으로 잘 가서 가운데 쪽으로 방향이 아주 잘 갔습니다. 남은 거리 백십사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피칭 컨트롤로 공략을 했습니다. 살짝 오른쪽을 보고 드로우가 날 줄 알았는데 그대로 밀리게 되면서 오른쪽 우측에서 십삼 미터 정도 롱퍼팅을 했습니다. 경사가 생각보다 많아갖고 오른쪽을 좀 많이 봤어요. 조금 약해서 내리막 퍼터를 했는데
아, 안 내려오네.
이것도 라이를 잘못 봐서 왼쪽으로 빠졌습니다. 보기를 했습니다. 삼 번 홀 파쓰리 백육십칠 미터입니다. 칠 번 아이언을 쳤고요. 핀보다 살짝 오른쪽 방향으로 떨어지면서
어, 감사합니다.
살짝 옆라이, 훅라이성 미들 퍼터 한 육 미터 정도 나왔습니다. 라이를 신중하게 보고 아, 이날은 일단 거리감은 나쁘진 않은데 계속 라이를 덜 보게 되면서 파를 했습니다.
이것도 약하게 치네, 이거.
사 번 홀 파포 삼백구십사 미터 내리막 홀이라서 오른쪽 보고 드로우 쳤습니다.
잘 갔어요. 한가운데.
내리막 라이가 남았는데 남은 거리는 팔십, 내리막 경사는 축을 경사에 맞추고 앞으로 걸어 나간다는 느낌으로 쳐야죠. 정말 잘 붙었어요. 네, 버디 찬스 남았는데
와우! 나이스!
오르막 이 미터 슬라이스인데 이게 빠져버립니다.
어, 어.
와,
당황해갖고 어쩔 줄 모르죠.
와, 저렇게 급커브를 하다니.
오 번 홀 파포 삼백팔십육 미터
가운데.
가운데로 해서 아주 잘 갔어요. 드라이버
어, 괜찮을 것 같아. 튀긴 거 봤어.
칠십 미터 어, 컨트롤 샷이었는데 아주 잘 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른쪽에서 남은 거리 한 칠 미터 정도 평지성 퍼터입니다. 경사도 잘 봤는데 아, 살짝 넘어가서 이번 홀도 파를 했습니다. 육 번 홀 파파이브 오백이십육 미터 오른쪽 보고 드로우 쳐서 페어웨이로 아주 잘 갔습니다.
잘 갔어요. 한가운데. 감사합니다.
남은 거리는 이백사십이 정도 남았는데요. 삼 번 우드로 공략을 합니다.
됐습니다.
살짝 발보다 높은 경사여서 옆으로 스윙한다는 느낌으로 공을 쓸어쳐줬습니다. 잘 맞았고요. 남은 거리는 십삼 미터 정도. 살짝 핀 넘어가서 한 사 미터 정도 내리막 퍼터가 남았는데
감사합니다. 어, 이것도 안 어, 뭐야.
내리막이 생각보다 많이 안 구르더라고요. 라인은 없었는데 짧아서 파했습니다. 파쓰리 백오십삼 미터 오르막이라서 칠 번 아이언으로 공략을 했습니다. 방향은 잘 갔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잘 붙어갖고 버디 찬스 왔는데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이게 lie를 오늘 정말 못 보네요.
아,
이날은. 어, 퍼터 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겠어요.
감사합니다.
팔 번 홀 파포 삼백오십 미터 우드 티샷 합니다. 앞에 벙커가 있어서 우드 티샷으로 안전하게 드로우로 한가운데로 쳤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거리는 한 백이십 정도 남았는데요. 피칭을 들고 핀을 살짝 오른쪽 보고 쳤는데 그대로 핀 뒤쪽에 떨어지면서 벙커에 들어가 버렸어요.
어? 아, 크다.
벙커에서 남은 거리는 십이 미터 정도. 헤드 페이스를 좀 과하게 열고 앞에 엣지에 떨어뜨리면서 튀겨서 어, 킥까지 좋아서 이번 홀도 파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파이브, 파파이브 사백육십사 미터, 짧은 파파이브죠. 정말 페어웨이만 지켜도 two on으로 할 수 있는 홀이에요. 이런 홀들은. 이 홀은 살짝 오른쪽에 공간이 있어서 우측을 보고 드로우로 공략을 했습니다. 잘 맞았고요. 정말 잘 맞았어요. 이 좁아 보이는데 이 좁은 홀에서 정말 잘 맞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거리는 이백이십 미터인데 맞바람이 있어서 삼 번 우드 쳤습니다. 핀 방향으로 해서 드로우 잘 났고요. 근데 막상 가보니까 핀보다 많이 오른쪽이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보시면 경사가 엄청 심해요. 오른쪽 많이 보고 내리막성이라서 잘 친 것 같았는데 이게 또 짧더라고요.
아, 잠깐만요.
이제 버디펫. 버디펫도 보시면은 경사가 어마어마해요. 거의 한 클럽 이상 본 것 같아요. 일단 버디로 맞췄고요. 네, 그리고 십 번 홀 파포 삼백칠십이 미터 드라이브입니다. 오른쪽 보고 드로우 잘 걸렸고요. 페어웨이 한가운데.
네, 감사합니다.
남은 거리는 한 백삼십 정도 남았습니다. 핀 살짝 우측 보고 드로우로 공략을 했습니다.
어, 근데 살짝 왼쪽으로 가게 되면서 조금 넘어갔네요. 내리막성 슬라이스 라이. 라이 잘 봤는데 아, 길었네요.
아, 아깝다.
여기서 파펫이 돌아 나오면서 보기를 했습니다. 십일 번 홀 파포 삼백육십팔 미터. 이날은 드라이버가 굉장히 잘 맞았어요. 진짜 보이는 대로 다 똑바로 가거나 구질대로 가거나 정말 손맛이 좋았던 날이죠. 남은 거리 백사십 미터입니다. 팔 번 아이언 컨트롤입니다. 부드럽게 쳐서
감사합니다.
이게 너무 잘 친 것 같아 갖고 제가 카메라를 들고 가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갔는데 삼십 센티미터 붙어 있더라고요.
아, 오케이, 보세요. 감사합니다.
여기서 가볍게 퍼터를 들고 버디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분 좋은 버디죠, 이런 버디는. 십이 번 홀 파포 삼백이십오 미터 이 홀 우드 티샷 합니다. 생각보다 짧아갖고 드라이버는 막창이 나더라고요. 가운데 보고 그대로 똑바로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긴 채들이 이날 잘 맞아갖고 티샷에 굉장히 자신감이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남은 거리 팔십오 미터 컨트롤로 잘 쳤고요.
감사합니다.
이것도 잘 쳤습니다.
보셨죠?
버디 찬스 한 이 점 팔 미터, 삼 미터 좀 안 된 것 같아요. 내리막 훅라이고요.
나이스, 나이스 버디. 와.
아, 진짜 일, 이 센티미터 차이로 버디를 놓쳐갖고
감사합니다.
십삼 번 홀 파파이브 오백칠 미터.
샷!
네, 오른쪽으로 밀렸는데 카트도로 맞고 운 좋게 더 멀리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남은 거리 백칠십 미터.
어, 아이언 정말 잘 들어갔고요. 이 홀은 살짝 넘어갔는데 여기는 퍼터를 해도 될 것 같아갖고 어프로치 선택하지 않고 퍼터를 했습니다. 이글 펫.
오, 오, 들어갔다.
나이스.
아, 와, 아.
진짜 아쉬웠어요 이때. 이 홀에서 버디했습니다. 파쓰리 백칠십일 미터인데 여기는 육 번 아이언 컨트롤로 들어갔습니다.
샷.
아, 너무 왼쪽이다, 이거.
괜찮아요.
먼저 치나?
그쪽으로 가야 돼. 예, 먼저 치세요.
했는데 왼쪽으로 말리게 되면서
너무 좌측이네.
네.
그린
와.
드로우가 많이 걸려.
끝에 거의 제주도 온이라 그러죠. 진짜 멀었어요. 한 이십 미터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라이를 신중하게 보고 스트로크 연습도 많이 했습니다.
아,
어, 라이 잘 봤어요. 진짜 이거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멈춰서 이번에는 동반자분이 공까지 집어주면서 파했습니다. 파포 삼백이십팔 미터. 이 홀도 막창 날 것 같아서 유틸리티 티샷 합니다.
샷!
감사합니다.
벙커 들어갔어요.
이렇게 안전하게 칠 거면은 확실하게 안전하게 가야죠.
들어갔다니까? 어, 안 들어가네.
탑 볼랐어, 탑 볼랐어.
페어웨이 한가운데로 아주 잘 갔습니다.
어, 들어갈 것 같은데, 우리 지금.
남은 거리는 한 백삼십 정도 된 것 같아요. 구 번 아이언 풀스윙.
샷!
감사합니다.
내리막 버디펫. 부드럽게 쳐서 라이를 좀 덜 봤네요.
아, 슬라이스 맞네.
살짝 넘어가면서 오르막 퍼터 남겨놓고요. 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육 번 홀 파파이브 오백육 미터. 이 홀은 좀 널찍하더라고요, 홀이. 그래서 과감하게 거의 한가운데 보고 친 것 같아요.
Good shot!
어, 터졌다.
아이고, 우측으로 갔다. 아, 터지진 않은 것 같아.
아, 근데 오른쪽으로 밀리게 되면서 카트 도로에 걸려 있더라고요. 이 홀은 죽은 줄 알았어요.
예?
정말 오른쪽이 오비였는데 다행히 살아있어서 네, util lay-up을 합니다.
어, 뭐야?
앞에 턱에 맞고 저 페어웨이로 잘 가더라고요. 낮게. 남은 거리 백육십 미터 칠 번 아이언. 어, 방향 좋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아,
아유, 맞아. 써야 되는데.
숏퍼팅 라인을 잘 못 보네요.
아예 없는 줄 알았는데.
예, 좌측 약간 있더라.
이번 홀 파했습니다. 십칠 번 홀 파쓰리 백육십일 미터 칠 번 아이언 칩니다. 방향은 좋았는데 핀을 살짝 오버해서 그린 뒤에 엣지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이제 내리막 롱퍼터가 남았는데 이게 어프로치보다 퍼터가 날 것 같아갖고 퍼터를 선택했습니다. 이게 롱퍼팅은 이날 거리감이나 방향을 잘 보는데 숏퍼팅만 못 보더라고요. 마지막 홀 십팔 번 홀 파포 삼백사십구 미터. 여기는 진짜 드라이버 세게 치면 올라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린 보고 오늘 샷감이 좋아서 과감하게 쳐봤는데요.
진짜요?
보이시면은 중간에 아이피 표시한 게 그린 방향입니다. 진짜 똑바로 잘 갔어요.
잘 갔어.
정말 앞팀이 맞는 줄 알았는데 맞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남은 거리 칠십. 내리막 경사가 엄청 심했어요. 내리막 경사에서는 왼쪽 무릎을 피지 않고 그대로 스윙해주는 게 안전하죠.
세다. 핀. 아, 감사합니다.
내리막 훅라이성 퍼터인데 거리만 맞추자는 생각으로 스트로크를 했습니다.
어, 진짜 홀컵 살짝 지나서 멈췄어요. 전반 삼십칠 타, 후반 삼십오 타에서 총 칠십이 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Good shot.